<laughs> 안녕하세요. 너네 뭐 하냐? 에이.
산타복도 엽슴 보여줄 수 있네.
아이, 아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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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아, 뭐 하냐고, 너네 뭐 하냐고, 의상 보여줄 거라고.
뭐가 달린다, 야.
레니아 괜찮아. 앙앙 울지마. 사실 산타는 없거든. 아이.
엿 먹어라. 엿 먹어라.
순애가 안 그러면 죽여버린대.
달콤레나 시 이.
그 이포트 껌벅껌벅하고.
얘들아, 안녕.
얘들아 안녕.
안녕.
얘들아, 안녕.
이 사람들 초면인가요?
오랜만이다.
그래 안녕.
반가워.
얘들아, 말해볼래?
응?
안, 안녕하세요.
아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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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반갑습니다.
야, 니야, 야, 너 나 안 친하다 했다며?
치, 어, 우리 치, 근데 우리 친해?
어? 진짜예요?
그, 레나야?
<laughs> 야, 너는 그런 거 다 따지면서 그래?
어, 난 따져!
야, <laughs> 진짜.
어떡하냐, 우리 합방 좆됐다.
레나야.
알았어. 그 정도지?
우리 합방 다 좆됐다.
알겠어, 니아야. 자, 그러면 K가, 니니아님, K가 샤메이 가자.
어, 어.
우리 한번 해볼까? 니니아님. 그래.
아, 아, 네, 레나님 한번 해보죠.
그래.
네.
K가 가자! K가 삼 위 가자!
K가 샤메이 갈까?
어,
니니아님, 저희 한번 가볼까요?
아, 합방 망했네.
에, 달콤 레나님 출발해볼까요?
찢어질 것 같아.
예.
나 찢어질 것 같아.
저희.
기싸움 때문에 숨이 막혀. 네.
레나 기싸움도 지고 학력도 지고
빨리 줘.
알겠어.
뭐로 이겨야 할까?
재촉해, 왜 이래.
다 친한 거 맞지?
어,
어, 맞다. 그럼
근데
저거.
그럼.
니아는 왜 달콤레나 씨랑 안 친해?
아니야, 친한데, 그 친함의 정도가 다른 거야.
어. 아, 친할 정도.
지랄하지 마.
맞아.
<laughs>
니아가, 니아 카스트 제도가 있어. 친구 카스트 제도.
진짜 에바임. 처음 들어본 친구 카스트도 모임 진짜.
어.
올라가고 싶으면 만 원을 쏘면 돼.
어.
응.
뭐냐고 대체.
만 원?
돈 내고 카스제도 올라가야 되는 거 뭐냐.
어, 친구 엑셀이야, 엑셀.
어, 엑셀 방송해, 니니야?